SG골프와 함께하는 펀펀한 매치 시즌2 결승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현재 one up으로 2cm가 앞서 있고요. 이제 16번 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16번 홀은 또 저희 미션이 있습니다.
네, 바로바로 핀을 향해 쏴라 Nearest 챌린지입니다.
Nearest challenge입니다. 예.
시작할까요?
네, 가시죠.
네, 그럼 김지호 선수부터 가겠습니다.
3라운드 같이만 쳤으면 좋겠다.
예상해보면 전 지금 이게 온그린만 돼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째서 그렇죠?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네.
네.
플러스 160.
과연 어떤 팀이 그린에 올릴지 보겠습니다.
먼저 김지호 선수 티샷 갑니다.
오!
자,
아,
아, 열렸어.
그렇죠.
맞고, 맞고, 왼쪽으로.
이게 지금 상당히 타이트합니다.
어려워, 이거 어렵다 이거는.
사이사이가.
와, 근데 너무 길다.
진짜 쉽지 않네요.
아, 쉽지 않습니다.
예.
그린에만 올리면
예.
아, 이거
되는데 생각보다
네.
너무 긴데?
너무 긴데?
자, 올리면 30m여도 됩니다.
이거 멀.
자, 일단 김지호 선수의 샷이 그린에 올라가지 못했고요.
네.
김지호 선수 직접 쳐보시니까 좀 까다롭죠?
그렇습니다.
까다롭고 생각했던 것보다 짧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하.
오르막이 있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자, 김지호 선수는 그린에 올리지 못했고요. 이제 김대성 선수의 차례인데 아, 정말 좀 올리기도 까다로운 홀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어려운 것 같아.
온만 돼도 잘하면 이기겠는데?
네. 맞습니다.
김대성 선수 가겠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자, 이것도 뭐 힘들겠죠, 살짝.
아,
아, 우측으로.
약간 뒷땅이었고요.
포기가 너무 빨라요.
자, 잘 가라고 공에게
인사하고.
자, 이렇게 되면 또 여자 프로들의 맞대결 되겠죠.
손짓. 네. 그렇습니다.
야, 힘이 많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힘이 들어가요, 힘이
아, 거리가 있어서 자꾸 힘이 들어가네요.
네.
들어가.
자, 이제 두 개그맨 분들은 모두 그린에 올리지 못했고 신상희 프로 말씀처럼 프로의 대결이 됐는데 먼저 김민 프로부터 가겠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좀 전략적인 전략이 필요하겠죠.
전략적인 전략이요?
전략적인 전략.
예.
네. 전략 곱하기 2가 필요하겠죠.
네.
네.
제발.
오.
자,
됐다.
오, 올라갔다, 올라갔다.
전략적이었어요.
올라갔어.
올라갔다, 올라갔어.
자, 일단 올라가면은
가면은
올라가면 돼.
부담감이 되는데요.
오!
자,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올라가지
오,
어?
않았어.
Nice
자,
Apron, nice on.
on이라고 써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프론은 그린과 러프의 경계선이기 때문에 그린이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
네, 네.
알겠어요.
에이프론은 그린이 아닙니다. 마크도 불가능하고요.
제가 만약에 못 올리면은 다시 하는 건가요?
네, 서든 데스.
올리기만 하면 되는데 올리기 쉽.
자, 이제 마지막 선수인 우리 김은영 프로의 차례입니다. 이제 김은영 프로 입장에서는 올리기만 해도 예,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살짝 공략이 중요하죠.
네.
오.
자, 이건 뭐, 자, 이거 가나요?
아, 좋아요.
이거 올라갔다.
그린에 올라가나요?
올라갔다, 올라갔어.
그린에 올라갔습니다.
자,
와, 턱걸이. 턱걸이, 턱걸이.
정말 1m도 안 되는 차이로 운명에 갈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턱걸이로 올라가서 이번 홀은 2cm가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2cm가 2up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두 홀 남았는데.
그러니까 이번 홀에서 2cm는 비기기만 해도 우승이 됩니다.
네. 하하, 도미 상황에 몰려있죠.
그러면 칠 필요가 없잖아.
그렇죠. 네?
이겨야죠.
아닙니다. 연장까지 마지막 홀까지 이기게 되면은,
이기고 이기면 무슨
그렇죠.
그쵸, 서든데스 홀이
17, 18번 홀을 다 잡으시면 다시 또 all square가 되기 때문에 연장전으로 갑니다.
연장전까지 가겠죠.
무승부가 되면 연장전이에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이제 17번 홀 김은영 프로부터 가겠습니다.
네. 자, 참고로 17, 18번 홀은 미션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저희 아시죠? 정말 중계 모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어떤 상황보다 중요하잖아요.
아, 그렇죠. 사실 저희가 잘 못 쳤기 때문에 네. Two down으로 17업으로 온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김은영 프로의 티샷. 네, 무난합니다.
네. 그렇죠.
자,
Good shot.
살짝 들어 나오면서 페어웨이에 안착합니다.
Good shot.
샷.
네, good shot. 203m nice shot이고요.
네.
이제 이어서 김민 선수도 티샷입니다.
네.
마지막 티샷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벌써부터 그런 생각을요.
아, 긍정적으로.
예.
Good
오.
네, 나쁘지 않습니다.
shot.
페어웨이에 안착할 것 같습니다.
네.
좋다, 좋다. 깔끔.
아, 깔끔한, 깔끔한
페어웨이.
Good shot.
샷. 네, 나이스.
감사합니다.
제일 좋아하는 거리.
그쵸?
아, 저 말은 계속 들어도 질리지가 않네요.
그러니까요.
어.
네.
<laughs> 제일 좋아하는 거리.
왜 제일 좋아하는 거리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어.
자, 김지호 선수의 105m 정도의 샷입니다. 이 샷을 붙여야 희망이 좀 보이겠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팀 미니랑케의 세컨 샷.
오!
Good shot.
중요한 샷이에요.
오.
중요해요. 중요한데요.
아이고, 좀 더, 좀 더.
아유, 이렇게 안 올라가.
중요한데요. 멈추나요?
뭐야, 뭐야, 뭐야.
아이씨.
속았지?
<laughs> 네.
오늘 싸움 나겠다.
진짜 속은 것 같아요.
싸움 나겠다.
그러니까요.
아, 진짜 속았어.
<laughs>
진짜 속았어.
<laughs> 진짜 깜짝 놀라셨어.
아, 너무 웃겨. 나도.
아,
어.
아,
경기도 지고 정신적으로도 지면은 좀 데미지 있겠는데요, 김주호 선수.
아, 며칠 가겠는데요?
웃겼다, 웃겼다.
아, 저기서 맞고 뒤로 오네.
자, 여기에서 쐐기를 박을 수 있죠.
아, 너무
그렇죠.
지금 자, 한 90m 정도 거리에 세컨 샷 되겠습니다.
네. 2cm의 세컨 샷.
그거 안 돼요, 그거.
나 느낌
네.
아니, 같은 팀에 왜 이러는 거야?
너무 좋았는데 나 짠쳐나 이거.
아니, 안 된다고 얘기해주는 거,
알겠습니다.
지금 분위기 굉장히
알려주는 거예요.
생각 안
그러니까
좋았거든요.
나다가 딱
네.
예,
아, 지금
얘기해주니까 생각이
굉장히 좋은 흐름이었는데.
느낌 너무 좋았거든요 방금.
났어.
생각하는 마음에서.
아, 봐, 이상했어 방금.
오, 극복했어.
아,
그래도 오늘 진짜
오!
자,
오, nice.
나이스.
이상했다고 했지만 그래도 예.
그렇죠. 네.
Not bad, not bad.
아니, 말 안 했으면 들어갈 뻔했는데요? <laughs> 거의?
나 진짜 이상했어 방금.
17, 18? 이건 그냥 약간 러닝 어프로치는 좋은데?
그 정도? 네, 그러려고요.
자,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김민 프로죠.
그렇죠.
미니랑케는 이거를 잘해서 만회해야 합니다.
Good shot.
자, 자, 자,
오, 좋은데 가나요?
나이스.
오, nice nice. Shot.
감사합니다.
Nice 파.
네.
넣었어야 되는데.
Nice, nice.
일단 파를 만들었어요.
아, 어렵네.
미니랑케 파고요. 이제 팀 2cm가 파만 나와도 우승이 됩니다.
그렇죠. 자, 지금 버디 퍼팅인 상황에서
아, 그렇구나.
네.
자,
비기면 우리가 지는구나.
비기면 끝.
15, 15.
저희가 미션이 없기 때문에 파가 나오게 된다 그러면은 2cm 팀이 그대로 우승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너무 어렵다, 나이가.
편하게 치세요.
편하게
할 수
실수해도 돼.
쳐요.
있어, 할 수 있어요. 편하게.
붙여, 붙여. 빨리 밥 먹게.
실수해도 돼.
자, 잠정적인 우승 퍼팅입니다. 우승 퍼팅이 될 수 있는 퍼팅이 되겠는데요.
약한 것 같은데? 약해, 약해.
자, 끝까지 봐야겠네요.
아, 조금 약하거든요. 아하.
자,
이러면
아, 어이구야.
아, 이것도 어려워, 이것도.
우승 퍼팅을
네.
모르겠네요.
김대성 선수에게 넘겼습니다.
네, SG골 펀펀한 매치 2의 주인공이 될 것인지 아니면은 다음 홀까지 볼 것인지.
그러니까요. 네.
네.
제가 주인공입니다.
아, 네.
오늘 밤 주인공은
네.
나야.
<laughs>
아, 저희가 이게 중계 모드로 하려고 하는데 힘드네요.
와, 맞다.
네네.
자, 어쨌든 그래도 우리 김대성
아, 네네네, 맞네요.
네, 재밌을 거예요.
선수 넣게 되면
했어요.
네.
이번 시즌 우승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챔피언십 펫
자, 그렇습니다.
아, 이게 긴장되네, 진짜. 아, 너무
가겠습니다.
자, SG 골프 펀펀한 매치
어렵다, 근데.
여기서 빼면 되게 없어 보일 수
화이팅!
챔피언십 퍼팅.
있어요.
갑니다.
이게 어떻게 될 것인지, 이게 어떻게 될 것인지.
이게 빠지네요.
Oh my God.
오늘 밤 주인공은
자,
Oh my God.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네.
와.
아, 이러면 결국 마지막 홀까지 가게 됐습니다.
자,
이제 2cm가 one up 상황이 되고요. 18번 홀 들어가겠습니다. 네.
바로 가시죠.
여기까지 무조건 오는구나.
네.
자, 정말 시즌2는 결과를 끝까지 모르겠어요.
재밌다.
그러니까요.
야.
자, 18번 홀 마지막 홀.
네, 그렇습니다.
먼저 김지호 선수의 티샷부터 가겠습니다.
가시죠. 자, 중요한 티샷에서
Good shot!
네.
좋은 티샷이 나왔습니다.
Good shot!
와.
Wow.
똑바로.
여허, 나이스 샷입니다.
Nice shot, nice shot. 220,
Wow.
네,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에요, 지금.
230까지 가네요. 230m. 네.
자, 참고로 방금 티샷이 쉬운 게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러니까요.
왼쪽으로는 오비, 우측으로는 물입니다.
오늘 정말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김대성 선수 티샷 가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우와!
와!
멋있다.
자, 두 분 다 굉장한데요.
자,
네.
와, 진짜 많이 갔어.
양쪽, 자, 이렇게 되면은,
와, 나이스 샷!
자, 막홀 이글 나올 수 있겠는데요?
와.
네.
와.
내가 저번에 써야 되는구나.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이러고 지면 감독님 나중에 편집, 교차 편집 좀 해주세요. 네.
자, 김민 프로는 지금 바로 핀으로 쏠지, 약간 돌아갈지,
아니요.
아, 근데 정말 핀 앞에 저 벙커가
안전하게 갈 거예요.
네,
징그럽네요, 굉장히.
벙커가.
약간 조금 뭐,
네.
벙커 넣어도 돼.
벙커요?
벙커.
자, 여기에서 어떤 선택을 내릴지 보겠습니다.
어?
또 오른쪽으로.
저 벙커 말한 거 아니죠?
<laughs> 네, 우측에도 벙커가 하나 있거든요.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괜찮.
그래도
괜찮.
네,
살았어요.
페어웨이!
페어웨이입니다. 페어웨이.
페어웨이!
예.
아, 저 벙커인 줄 알았어. <laughs> 그런 걸로 해주세요.
자, 은영 선수는
오른쪽 벙커 있어. 비때기 벙커.
아, 그쵸? 맞아, 맞아. 저거, 저거.
뭘?
벙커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two on을
부담 없이
와, 근데 저건
시키겠습니다.
치라고.
투혼 시키십시오,
징그럽다.
네.
투혼.
Two on 가나요?
Two on!
Two on 해야죠?
Two on 시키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오, 될 것 같아요.
오, 잘 쳤어.
과연 two on이 나올지 벙커에 빠질지.
될 것 같은데요? 올라가라.
아!
아, 너무 아깝네요. 예.
네, 그래도 좋은 시도였습니다.
잘 쳤다, 그래도.
잘 쳤어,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잘 쳤어.
원래 아름다운 CC 벙커가 어려워요?
벙커가 많아.
벙커 턱이 있네.
여기 어려워.
벙커가, 예.
맞습니다.
네, 아름답습니다.
네.
네네.
오.
오.
오, 네. 자, 백스윙 올리면서 클럽 밖으로 가기.
자연스러웠어요.
네. 자, 여기에서 이겨야만 승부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기면 연장으로 가죠.
그렇습니다. 자, 잘 들어갔어요.
오.
오.
자, 만족스러워 하시는데요.
좋은데?
어떨지?
오?
아.
아, 예.
네.
네, 뭐
어.
약간 세네.
만족스러워 하셨나요? <laughs> 네.
아니요.
구도 되게 멋있었는데?
예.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클럽을 바꾼 게 조금 미스 아니었었는지.
아하.
아, 왜 이렇게 컸지?
클럽을 몇 번에서 몇 번으로 바꾸셨죠?
아, 58도에서 54도로 바꿨어요.
58도에서 54도로?
아, 살짝 악수였네요.
예, 58도로 그냥 칠 걸 그랬어요.
아하. 그러니까요. 58도로 쳤으면.
자, 아직 모릅니다.
오늘은 뽑기가 좀
자,
아, 이게
별로죠?
벙커에
별로네.
<laughs>
예, 아, 쉽지 않네요.
약간 살짝 묻힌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나올지 보겠습니다.
모든 뽑기가 별로예요, 오늘.
탈출각 22도고요.
그렇습니다. 자, 어떤지 결과에
오.
오!
따라서
좋아요! 이게! 아!
아.
됐어, 됐어.
일단 나이스 아웃.
네.
잘 쳤다.
이러면 그 주인공을 김은영 프로에게 넘겨주려는 건가요, 김대성 선수?
넘겨줘야죠. 마지막 퍼트는
네.
네네.
꼭 넣어줄 겁니다.
자, 김민 프로가 우측 두 컵 반인 상황이고요.
16m 오르막입니다.
그렇습니다.
어차피 자신감 있게 칠게요. 안
네.
네.
들어가도
네.
맞습니다.
많은 거니까.
김민 프로의 버디 퍼트입니다.
네, 들어가야만 이 홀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요.
짧아?
오!
어떨까요? 결과가?
짧아?
오!
어떨까요? 결과가?
와, 자신감 있게 쳤는데
결과가?
아, 좋은데? 아, 조금 짧았습니다.
짧구나.
아, 이렇게 되면
Nice par.
파가 됩니다.
네,
화가
파가. 예.
일단은 파를 하고
나왔습니다.
Nice par, nice par.
상대를 기다려봐야 됩니다.
그렇죠.
지금 상대가 지금 3퍼팅을 해야 됩니다.
상대가 못 쳐야 하죠, 이제. 그렇습니다.
네.
보기가
정말 슬프지만
마음이 안 좋네요.
나와야만 연장으로 갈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응원하는 마음으로 볼게요.
자, 이제 김은영 프로의 버디 펫인데
편안하게 그러면 네.
네, 이 펫은 two putt win입니다.
챔피언십 펫이 되겠죠. 네.
Two putt만 해도 이깁니다.
Two putt win. 네.
그렇습니다.
방구만 껴도 들어갑니다.
아, 흔히 그렇게 말하죠.
자,
네.
뭐 concede만 나와도 그대로 끝납니다.
그렇습니다. 김은영 선수의 우승 퍼팅입니다.
들어갑니다. 와, 버디!
예!
와, 이렇게 싸우더니.
야, 이렇게 뭐
자, 이렇게 18번 홀까지 오는 접전 끝에 결국 팀 2cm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그렇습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와.
아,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서 <laughs> 좀 운이 미션이 따르지 않았다고 좀 느낄 것 같은데 김재호 선수 오늘 어떠셨나요?
아니요, 뭐 미션도 미션이지만 워낙 이제 또 쫀쫀하게 잘 쳐가지고 저희가 삐집고 들어갈 빈틈이 없을 정도로 실수도 안 하시고 그래서 저희가 좀 패배를 깔끔하게 인정하겠습니다.
예.
아, 네.
깔끔하게 인정.
예.
사실 지난 1경기 때 두 팀이 붙었는데 그때에도 2cm가 승리를 따냈거든요.
아, 그거는 제가 좀 인정을 못해요.
그 경기를 인정을 못하고요.
그거는 저희가 봐주다 졌기 때문에 인정을 못하고 오늘은 인정하겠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인정. 자, 그리고 우리 김대성 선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아, 너무 기쁩니다. 일단은 제 여자친구가 오늘 꼭 우승하고 오라 그랬거든요.
오, 네.
아, 박공아 사랑해. 일단 그 말 꼭 전해주고 싶고, 오늘 아무래도 저는 또 이 김은영 프로가 아무래도 제가 이제 미스를 했을 때 많이 도와줬어요.
예. 아하.
항상 트러블 상황에서 항상 부딪혀줘가지고 그게 또 우승의 요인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네.
오, 이제 와서 그렇게 싸우시다가 이제 우승하니까 <laughs> 이제 좀
네네네.
이제 안
친해지네요.
사실 저희가
보니까.
작전이었어.
멘탈을 흔들기 위한, 상대팀을 흔들기 위한 작전이었어요.
맞아요. 다 속으셨죠?
네.
네네네.
네. 이번 시즌 4경기를 총 하면서 김대성 선수와 막 티격태격도 하고 또 이런 좋은 모습도 보여줬는데 전체적으로 김대성 선수와의 호흡은 어떠셨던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이제 제가 잘 치는 거는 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대성 선수가 너무 잘 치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우승으로 이어진 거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김민 프로 오늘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근데 아쉽게 패배를 당했어요.
네.
준우승인데 지금 좀 기분이 어떠세요?
아니, 근데 오늘 저도 미련이 별로 없는 게 골프에서 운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하잖아요.
그렇죠.
오늘 운이 정말 좀 많이 떨어지는 하루였고, 예, 자리도 좀 별로였고, 뭐 그러고 일단은 정말 1라운드랑 다르게 두 분이 합도 너무 좋아졌고, 일단 김대성 선수가 너무 잘하셨어요.
많이 없었죠. 예. 네.
아.
예, 진짜 오늘 드라이버 너무 멋있는 샷도 많이 해주셨고.
네.
그래서 인정할 건 인정합니다.
뭐 운 또한 골프의 일부니까요.
예.
아, 그렇죠.
맞아요.
예.
예, 운이 없어서.
근데 저희가 사실 저 얘기하고 싶은 게 아까 제작진들한테 들었거든요.
네.
뒤에서 약간 소소하게 밥 내기를 했대요. 다 인상이 안 좋으신 거예요.
아.
아무도 저희를 이긴다고 예측하실 분이 없더라고요.
아, 사실 좀 말씀을 드리면 좀 많이 기울었었어요.
네네. 네네네.
네, 많이 좀 기울었는데 그래도 정말
네. 네.
그런 거였군요.
골프 끝까지 알 수가 없는 게 묘미겠죠.
맞습니다.
네.
사실 저 또한 이 팀의 승리를 예측했기 때문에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아,
정말요?
살짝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아,
네네.
두고 보세요.
아마 저의 역할이 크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훈훈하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시작됐죠?
그러네요. 네.
네.
두 분의 역할이 예.
거기서 쐐기를 박았어요.
자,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네 분의 마지막 또 이야기까지 들어봤고요. 아, 저희 제작진과 저희 둘이 너무 많이 괴롭힌 것 같은데 너무 잘 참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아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자, 결과는 좋을 것 같은데요. 들어가나요?
버디! 자, 파퍼. 자, 파퍼. 자, 파퍼.
세지 않나요? 아닌가요?
오!
좋은가요?
좋아요!
와!
와!
자, 어제 그 눈빛이 나왔어요.
아, 이 자식이 죄송합니다, 형님.
네.
이 자식이 죄송합니다.
자,
이거 좋은 화면이야. 이거 좋은 화면이야.
이 카메라 앵글은 제일 좋은데요.
이거 좋은 화면이야.
그렇죠.
좋은 화면이야.
야, 이 화면은 와, 3m!
야,
3m!
3.17, 3.17.
오.
야, 오늘 뭐, 와, 김대성 선수.
어디까지 가나요? 이야, 대단한 비거리.
감사합니다.
262m. Good shot.
어우, 이거.
뭔가요?
아니, 또 이 앵글이 나오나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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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이 앵글 또 나왔어요. 와, 나이스.
SG골프와 함께하는 펀펀한 매치 시즌2 이렇게 결승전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팀 2cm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아, 정말 저희가 처음 이렇게 공을 뽑기부터 팀을 선택하는 것부터 이렇게 결승전 마지막까지 정말 길었던 이번 시즌이었습니다.
네. 네네. 아, 정말 길기도 했고 다사다난했고요.
네.
정말 뭐 재미면 재미, 실력이면 실력 모든 게 있었던 시즌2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상희 프로에게 좀 묻고 싶은데 저희가 시즌 1과 2를 이렇게 함께 진행을 했잖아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좀 두 시즌을 비교했을 때 이번에 좀 어떠셨어요?
제가 시즌 1, 2를 같이 해봤는데 시즌 1은 좀 재미 위주였다 그러면은 시즌 2는 재미와 골프 실력 그리고 미모까지 해서 조금 더 재미있는 경기 아니었나 싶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시즌 2에서는 새로운 프로들이 합류하면서 더욱더 좀 화사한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좀 새로운 얼굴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신상희 프로가 보고 뭐 개그맨도 좋고 프로도 좋습니다.
네.
좀 어떤 사람을 보고 좀 놀라셨을까요?
놀란 분이요.
네. 좀 뭐 실력도 좋고요. 개그도 좋고요. 어떤 분도 좋습니다.
네. 네, 아, 참 좀 조심스러운 발언인데 저는 그 황아름 프로가 좀 재밌더라고요.
네. 황아름 프로가요?
네네.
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김지호 선수가 사실 독학으로 골프를 배웠다고 했는데 너무 잘 쳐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김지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하체가 땅땅하고요. 그 상체와 하체의 그 밸런스가 정말 좋아가지고 좋은 샷 찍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분석까지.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SG골프와 함께하는 펀펀한 매치 시즌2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노스 신상희 프로와 함께했고요. 저는 캐스터 정승호였습니다. 함께하시죠. 렛츠 골프! 이게 해저드에 빠지는 흑과 백의 느낌, 빛과 어둠의 느낌입니다.
네네.
막 못 바꾸죠.
장스타!
굉장히 비슷한 상황입니다.
호각이에요. 네.
그냥 갈기는 거죠 뭐.
네. 정말 어허, 어떻게 이렇게 달라지죠?
우리 팀 잘한다.
사람은요 마음가짐, 멘탈 스포츠입니다.
시작부터 기싸움이 치열한데요. 이기면 결승으로 가고요. 나가자! 나가라! 나 맘 좀 편해지자! 나가야 돼!
됐고요. 다 조용히 하시고요. 치세요.
아, 나이스 별. 좋은 샷이 나왔을 때 이렇게 good shot 응원해주는
상대팀 잘 쳤을 때 계속 good shot 외쳐줬습니다, 지금까지.
저도 그랬습니다.
팀원에게는 안 외쳐줬던 것 같아요.
그건 맞아요. 김은영 화이팅!
대망의 결승전입니다.
이 자리 약간 기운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후반전에 장기영이 못한 걸 저희 팀이 해낼 겁니다.
저는 뭐 너무 마음이 편안하고요.
제가 있어서 편한 거죠?
아니요. 제가 지금 이기고 있어서.
못 넣으면 지는 거라고.
알아서 되지야.
또 이 앵글이. 와, 이 앵글 또 나왔어요.
와, 뭐야? 시작부터 시작부터 이 앵글이 나오네요.
대바람부터
와!
넣어줄 겁니다.
보기가 나와야만 연장으로 갈 수 있고요.
김은영 선수의 우승 퍼트. 자, 우승 퍼트.
들어가면 끝나자.
버디! 결국 팀 2cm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와.